꿈을 꿨어요. 여러 가지 좋은 꿈들도 있었겠지만 좋지 않은 꿈들이 대부분이었어요. 내 앞을 가로막고 나를 가두고 나를 좀 더 고독하게 만드는 그런 꿈이었달까? 근데 그게 꿈이 아니라 진실이었을 땐 어떤 느낌이었을 것 같아요? 내 자신이 날 가두고 직접, 나를 직접 내 삶 속에 가두고 죽이려 들 때, 이 모든 게 거짓이 아니라 현실이라는 걸 알게 됐을 때, 난 내 목을 혼자 죄었어요. 그렇게 나를 성장시키려고 했죠. 그런데 도움이 하나도 안 됐을 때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이제 와서 후회를 한다 한들 알아줄 사람도 하나도 없죠. 나를 진정으로 좋아해주고 사랑해줄 사람은 없는 것일까 하고. 나도 알아요. 내가 만들었다는 걸. 그럼에도 살아가고 싶으니까. 이왕 사는 거 좀 더 재밌게 사는 게 좋은 거잖아요. 그렇게 살아가고 싶었을 뿐인데 잘못되었더라고요. 정말로. 아무리 생각해봐도 나는 정말 베베 꼬인 놈 같아서 이 베베 꼬인 놈을 누가 알아줄까 하고. 그래서 나랑 똑같은 사람한테 가봤어. 나랑 똑같은 사람이라면서 전혀 다르더라고. 뭐가 같은지 다른지는 나만이 알 수 있어. 그들도 몰라.
이 베베 꼬인 놈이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게, 누군가와 같이 살아간다는 게 말이 안 돼서 아름다운 꿈을 꾸는 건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 어차피 홀로 살아가는 이 길 속에서 영원히 혼자 썩어갈 테니까. 잘 있어요. 영원히.